오 번 서로 다른 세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사백이십입니다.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이십일은 삼, 칠에 이십일, 어, 삼십오는 어, 오 곱하기 오, 칠에 삼십오, 음, 얘는 자, 어, 소인수 분해 아직 안 돼 있고 사백이십 소인수 분해 해볼게요. 사백이십, 이, 십, 이, 일, 공, 오, 오 해볼게요. 오, 이십일, 삼, 칠. 자, 이가 두 번 있고요. 삼이 있고요. 오가 있고요. 칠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최소 공배수가 돼야 되니까 어, 칠은 있고, 일단은 얘는 일단은 최소 공배수가 되니까 여기에 이의 제곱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의 제곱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얘가 없잖아요. 지금 이의 제곱이. 이의 제곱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이의 제곱이 무조건 있는 상태에서 이의 제곱이 있기만 하면 되겠죠. 일단은 이의 제곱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만들어질 거예요. 삼은 여기서 나오고 오는 여기서 나오고 칠은 여기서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삼이 있어도 되고 오하고 칠 이런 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삼, 오, 칠은. 그러니까 이의 제곱, 이의 제곱에다가 삼 있어도 되고요. 이의 제곱에다 오 있어도 되고요. 이의 제곱에다가 칠 있어도 되고요. 이의 제곱에다가 삼하고 오 같은 거 있어도 되고요. 이의 제곱에다가 뭐, 어, 삼하고 칠, 그 다음에 이의 제곱에다가 오하고 칠, 뭐 이런 거 있어도 돼요. 어쨌거나 이의 제곱은 있어야 된다라는 소리죠. 이의 제곱은 무조건 있어야지 이런 최소 배수가 나와요. 어, 그러니까 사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사로 나눠 떨어져야 됩니다. 사로 나눠 떨어지죠. 사, 삼십이, 사, 오, 이십. 얘는 사 곱하기 오예요. 이의 제곱. 그러니까 얘는 이의 제곱이고 얘는 이의 제곱 사, 삼십이, 이 곱하기 삼 이런 거 있잖아요. 사, 오, 이십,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뭐 이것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칠, 사, 이십팔. 칠, 어, 칠 있는 것도 있죠. 얘는 구, 사, 삼십육이니까 구, 사, 삼십육. 그리고 얘는 삼의 제곱, 얘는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이에요. 근데 삼의 제곱이 있으면 안 되죠. <clears throat> 삼의 제곱이 있으면 얘가 더 커지잖아요. n이 얘가 삼십육이 됐다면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이 되면 여기가 제곱이 돼야 되죠. 큰 거니까 얘는 한 개 있고, 여기가 이제 두 개짜리가 되면은 여, 얘가 이제 삼십, n이 삼십육, 삼십육이 됐다고 해보세요. n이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이 됐다고 이렇게 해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됐다고 해보세요. 그럼 얘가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사백이십이 나올 수가 없죠. 사백이십이 나오고 더 커, 커져야 되겠죠. 삼의 제곱이니까 이거 오 번이 안 되겠습니다. 음. 어쨌거나 요렇게 돼야 되겠죠. 이의 제곱은 있는 상태에서 이의 제곱은 있고 삼, 오, 칠 삼, 오, 칠. 얘가 일 아니면 일, 일, 최대한 일까지 가야 돼요. 더 많아지면 안 된다 이거죠. 근데 얘는 이가 지금 있잖아요. 더 커졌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